<clears throat> 와, 지금이 월요일인데 이틀 전에 토요일부터 갑자기 이제 몸이 엄청 안 좋은 거예요. 배가 아프고 막 열이 엄청 나면서 이제 증상상으로는 장염인 것 같아. 근데 이렇게까지 아픈 게 내가 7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 오랜만에 너무 꽤 세게 아파가지고 거의 주말에 죽어 있다가 이제 월요일 오늘 좀 괜찮아져가지고 드디어 일어났습니다. 주말에 진짜 누워만 있느라 아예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사람이 일을 하면서 살긴 해야 되니까 조금 여파가 남아있고 뭔가 통증과 증상이 조금 남아있는데 그래도 사람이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일은 해야 되잖아요. 오늘은 좀 아침에 오전에 병원 갔다가 좀 할 일을 다시 해볼까 싶은데 이게 웃긴 게 그 와중에 이게 장염에 걸리니까 못 먹잖아요. 먹으면은 계속 더 아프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뭘 안 먹게 되고 안 먹었는데도 계속 배가 부른 느낌이야. 오히려 배가 오히려 통증이 아픈 게 있으니까. 요새 막 한창 계속 식욕이 자제가 안 돼가지고 막 살이 최고로 몸무게 계속 갱신했다 그랬잖아요. 74였거든. 74점 몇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71점 몇인 거야. <laughs> 야, 보이십니까? 미쳤어. 와. 야, 이 엄청난 다이어트 효과야. 이거 마지막으로 밥 먹은 게 지금 거의 24시간이 훌쩍 훨씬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어제도 죽 조금 요 정도만 살짝 먹고 그것도 이제 아파가지고 못 먹겠어가지고 밥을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근데도 아직 지금 배가 안 고픈 걸 보면은 이거는 장염이 다 나을 때까지 저렇게 하다 보면은 살이 꽤 빠져 있겠다 싶은 그런? 일단 이게 장염이 맞는지 아닌지 좀 정확하게 봐야 되니까 빨리 병원에 갔다 와서 오늘 할 일을 하는 걸로. 하여튼 이틀 동안 죽는 줄 알았어. 한 달 전에 임파선 부어가지고 내과 여기 왔었는데 이렇게 금방 또 오게 될 줄 몰랐네. 저의 단골 내과입니다. 안에서는 병원 들어가서 찍기가 그러니까. 아니, 난 임파선 부어가지고 왔다가 또 금방 장염 때문에 오고 이런 거 보면은 면역력 되게 안 좋은 사람이라 그러는 거 아니야? 처방전 받고 약국 왔는데 장염이 맞았어. 지금 장염약 제가 5일치 받아서 저거 먹으면서 5일 남은 생활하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뜬금없이 장염이 왜 걸린 거지 진짜? 아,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전부 다 5일치 장염약입니다. 이걸 다 먹어야 돼. 밥은 이제 죽이랑 미음 같은 것만 먹으라고 하던데 어제 죽 먹길 잘했어. 괜히 딴 거 먹었으면 더 아플 뻔했어. 이제 얼른 약 하나 먹고 죽 먹고 이제 오늘부터는 좀 제대로 정상적으로 살아야 될 것 같아. 장염 때문에 완전 빠져버렸어요. 지금 3kg 빠졌어요.
살 빠진 거 축하할 수가 없어. 건강이 걱정되니까.
그래도 이렇게라도 한번 빠지는 게.
그치, 한번 빠지고 유지를 하면 좋은데 식욕만 솟지 말기. <laughs>
어쨌든 오늘은 조금 뭔가 할 정도의 몸 상태가 돼서 다행이야.
요즘 약이 맛있네. <laughs> 생각보다 맛있네요.
요새 약들이 되게 맛있게 잘 나오네요.
<laughs> 이거 당, 이것도 혈당. <laughs>
이렇게 또 살이 찌고.
이제 지금 약 먹은 지 이틀째인데, 솔직히 이제 사실 장염은 지금 4일째니까 몸은 되게 괜찮아졌는데, 내가 이제 괜찮아졌다고 느끼고 돌아다닐 수 있는 것만큼 내 장이 괜찮지 않은 모양이야. 주말부터 장염이 걸리고 나니까 그동안 자제가 안 돼 식욕이 뚝 떨어졌어. 식욕이 완전 자제가 됐는데 이제 오늘부터 식욕이 다시 올라오는, 죽 말고 다른 거 잘 먹지 말고 먹는 거 조절하라 그러는데 지금 그냥 다 먹고 싶어. 살짝 의사 말을 한 번씩 안 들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딱 그 시점이에요. 하여튼 와, 돌아버리겠어 지금. 와. 떡갈비랑 동파육 <laughs> 사와버렸어. 결국 의사 말을 안 듣고 말아버린다. 오늘 하루니까 하루는 괜찮겠죠? 다 먹을 것도 아니니까. 모르겠다. 내일 어떻게 되는지 이거 먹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목요일이고요. 제가 화요일날 의사 말 안 듣고 고기 반찬 막 잔뜩 사가지고 먹었잖아요. 동파육이랑 막 그거. 의사 말은 듣는 겁니다. 괜히 의사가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수요일에 또 통으로 이제 누워 있었고, 그래서 오늘도 좀 조심하면서 있으면 되지 않을까. 일단 오늘은 좀 하루 종일 나가 있는 일정이긴 한데 어쩔 수 없죠. 괜찮겠죠. 물론 이제 장염 걸리기 전에 잡아놨던 저녁 약속이라 이걸로 파토를 낼 수도 없어.
아일랜드 173이라는 수호노 스튜디오라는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 잘 알 거예요. 되게 유명한 스튜디오가 있는데, 마스터링 스튜디오가 있는데 거기서 1층에 펍을 운영해요. 거기에 왔고, 역시 스튜디오에서 운영하는 펍이라 그런지 안에 뭐 악기도 많이 걸려있고, 근데 중요한 건 나는 아무것도 못 먹고 술은 절대 못 먹고 수다만 떨다 가야 됩니다. 쉽지 않아 참. 와, 야경 좋다. 좋은 동네에 있네.
좋은 동네야.
와.
퇴근하고 온다 그래가지고.
퇴근?
어, 어.
뭘 하는구나. 성민이 오랜만에 보겠군. 나 장염이야 지금.
장염이라고?
<laughs> 술을 못 마셔 그래서.
야, 나 지금 눈 여기 다래끼 수술해가지고 나도 못 마셔. <laughs> 오늘 지민이랑 마신가?
그렇지. 아 맞아, 정민이 술 안 먹지? 지난달에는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얼굴이 짝짝이었어.
왜 부어서?
임파선 부어가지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빨리 왔네. 빨리 왔어?
결혼 축하해.
고마워.
결혼이란 걸 하는구나, 정말 내가. 고마워. 이따가 내가 줄게. 한 번에 같이 줄게.
알았어.
같이 모여서. 내가 같이 작업하고 지민이도 부케 받아줄. 이제 이번 얼마 안 돼서 하잖아.
맞아.
지민이도 고마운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최근에 한 2, 3년 동안 고맙고 그냥 좀 따뜻했던 사람들만 <laughs> 초대하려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좀 그렇더라고. 오히려 막 옛날에 내가 친했던 사람들은 이제 생각 안 나고. 맞아, 30대 이제 넘어가니까 확실히 좀 정리가 많이 되면서.
저는 살아남았군요.
아니, 아유, 당연히 여기 위에 있었지. 가장 위에. 당연히 맨 위에 있었지.
좋아.
2층 버스 선호가 축가 불러줘.
아, 진짜?
<laughs>
아, 좋다. 너무 좋다.
축가 오셨어. 축가 오고. 하진우라는 분이 나 그 OST 작사 낸 거 있거든?
어, 어,
그분이 오셔가지고 또 불러주시고 두 명 오기로 했어. 아, 몰라. 나 되게 이상해. 이상해, 그냥. 어.
실감이 안 나?
좀 달라. 너, 아, 그러니까.
좋은 소식을 이렇게 듣게 되네.
아니, 잘생겼어.
아,
어, 그러니까 너 살 빠졌지?
이게 잘 어울린다.
살도 빠졌네.
저 살 뺐어요. 요새 하고 있어서.
그러네.
형님 살 빠지셨네요. 어.
나?
네.
나 장염 다이어트. 이거,
저도요.
어?
너 장염이야, 너도?
<laughs> 장염이었어요.
아, 여기 뭐야, 애들.
이거 장염 유행인가?
여기 왜 이래?
그러니까.
이거 장염 브이로그야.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아, 저 장염이야. 오늘 너 제대로 먹지 못하겠네.
조심해야 돼. 괜찮아.
오랜만이죠, 정민이.
네.
아니, 정민이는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얘도 지금 장염.
오늘 조심해서 먹으면 되지. 그래. 조심해서 먹으면 돼.
아, 죄송해요.
아, 센스.
오랜만. 그래서 되게 그래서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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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A&R 이제 대기업 들어가셔서
아,
이미 해보려고.
이쁘게 나오더라고.
어때요?
그래요?
새로 출근한 기분 어때요?
새로 출근한 기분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럼요. 약간
다행이네요. 일이 재밌다니 참.
아직까지는 이제 3주차니까.
<laughs> 아직까지? 네.
쾌적하지 그래도 대기업이니까.
아, 그냥 재밌어요. 약간 이것저것 재밌는 게 많아요.
아,
약간 뭐랄까 밥이 맛있다 이런 거.
밥 나와?
어, 그런 거.
너무 좋다.
되게
입시곡 쳐봐.
네? 입시곡이 아까 그
<laughs> 이게 입시곡이었어.
이거랑
응? 진짜?
스티비 원더의 Do I Do라는
우와.
날로 먹었네.
<laughs> 날로 먹었습니다. 이제 안 친지 오래돼가지고 한동안 오래 쉬었더니 이제.
오래 좀
졸업했어요?
네, 저 근데 보컬로 졸업했습니다.
보컬로?
네.
아.
베이스 미국에 있을 때 전공하던 악기라.
아, 미국에 있었어요?
네.
보컬 치면서 노래 안 돼?
<laughs> 돼요, 돼요. 다 돼요. <laughs> 어.
다 돼요.
이태원처럼.
<laughs> 다 돼요.
Isn't she lovely?
와!
Isn't she wonderful? Isn't she precious? Less than 1 Minute all. I never thought through love would be making one as lovely as she. But isn't she lovely, made from love?
노래랑 베이스 옛날에
같이 invitation 만들어봤어. 그 뒤에 모바일 이제 사진이 많이.
일상적으로 얘가 좋은데.
청첩장 이런 식으로 가나요?
짱 멋있어. 진짜.
룸이야, 룸이야.
대박이다.
되게 작게 하는 거랑 진짜 내가 감사하고 소중한 분들만.
어떡해.
지민이 내가 너무 항상 감사하고.
아니요, 제가 더
이거 중요한 거지.
정민이도 진짜 고맙고 디케도 너무 고맙고 항상 이 셋 너무 약간 뭉클함이 있어요.
네크가
내가 고마운 게 많지. 신세도 많이 지고.
그래서 간지나.
누나 쓴 거야?
내가 쓴 가사인데 이거 썼을 때도 되게 마음이 되게 힘들었을
녹음 받으면 조금
가사를 넣고 이분이 축가 불러주러 오셔.
조심히 가.
바이바이. 다음 주에 봐요.
잘 들어가.
일단은 장염약은 5일치 다 먹었고 병원 가기 전에 주말이 있었으니까 장염 걸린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거거든요. 원래 제가 지난주에 분명히 장염 걸리기 전에 몸무게 74점 몇이었단 말이에요. 소수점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정도면은 죽을 것 같긴 했지만 장염 한 번쯤 걸려도 괜찮을지도? 내가 오래 했던 그 어떤 다이어트보다 뭘 먹지를 못하니까 아프고 가장 효과적인 다이어트였다. 내가 장염 다이어트라는 말이 안 되지만 그러려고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픈 김에 빠졌으니까 이걸 좀 잘 유지를 해보도록 해야겠어요.
욕기입니다.
<laughs> 욕기예요.